어제는 처서였는데요. 열대야가 계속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그 특징을 이야기할 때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그 중에 편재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이 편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공간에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한 공간에 밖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같은 시간대에 여기 있으면 다른 곳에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알리바이라 그런 말도 쓰는데 하나님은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왕상 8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 이오리이까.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중에 일부입니다. 멋있고 웅장한 성전을 지었지만은 감히 이 성전에 하나님을 모실 수 있겠습니까? 감히 하나님을 이 성전에 가둘 수 있겠습니까? 라고 솔로몬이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건물이나 공간에 갇히지 않는 분입니다. 성전이라도 그곳에 갇힐 수 없습니다. 우리는 착각하기를 하나님을 주일에만 만날 수 있는 분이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만 역사하는 분이라고 착각하기도 하죠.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목사님, 주일날 뜨겁게 예배를 드리고 월요일이 돼서 직장에 나갔는데 하나님이 왜 그리 멀게 느껴집니까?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뜨겁게 예배를 드리고 주일날 교제를 하고 그렇게 은혜를 받았는데 왜 월요일 되면 그렇게 멀게 느껴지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의 일상과 신앙이 붙어 있지를 않고 헐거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신앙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거룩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옛날 시골 집에는 특별한 날에만 꺼내 쓰는 특별한 그릇이 있었습니다. 이 그릇은 제사 때나 귀한 손님이 오실 때만 꺼내 쓰는 그릇입니다. 그래서 일상용 그릇이 아니라 특별히 구별된 그런 그릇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하나님께 구별된 겁니다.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 거룩한 사람이죠. 하나님께 구별된 물건, 성물입니다. 구약시대 성전에서 쓰이는 그릇이나 기구만이 거룩하다고 말해진 것입니다. 출애굽기 39장 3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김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 새기고. 구약시대 대제사장을 살펴보면 이 머리에 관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관에는 순금으로 만든 패를 붙였는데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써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께 성결. 이 여호와께 성결이란 패가 붙어 있는 이유는 성결한 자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결한 자만이 제사장의 임무를 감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 성결하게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요? 먼저 삶의 모든 영역이 거룩한 영역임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삶의 모든 영역은 거룩한 영역이다. 우리 스가랴 14장 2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여러분, 구약의 관점에서 보면 이 말에 달려있는 이 방울, 말방울은요, 거룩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집에서 쓰는 뭐 프라이팬, 냄비, 이 그릇들은 거룩하지가 않아요. 구약의 관점에서 보면 거룩한 건 어떤 게 거룩한 겁니까? 성전 제사에 쓰이는 그릇들, 제사에 쓰이는 그 기물들만 거룩한 것이지 일상용품은 거룩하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뭐 말 목에 달려있는 방울도 별로 거룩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스가랴 예언자는 파격적인 선언을 합니다. 그날이 오면, 여호와의 날이 오게 되면 모든 것이 거룩해질 것이다. 일상적인 물건들이 거룩한 물건이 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성과 속을 우리가 구별하면서 종교적인 것만이 성스럽다고 우리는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자 루터는 성직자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직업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 깔뱅도 자기 직업에 충실한 것이 하나님께 충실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한참 성장할 때 교회에서 어떤 말을 했습니까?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그래서 교회 주보에도 보면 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이런 주보에다 이렇게 쓰는 교회가 엄청 많았습니다. 교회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야 돼. 뭐 틀린 말은 아니죠. 그렇지만은 본인이 감당해야 될, 세상 속에서 감당해야 할 일들을 얼마나 충실하고 성실하게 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하다는 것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교회에 와서 하는 일, 이게 거룩한 일이고 교회에서 하는 이런 종교적인 것들이 거룩한 것이지 세상에서 하는 거는 거룩한 게 아니다는 것처럼 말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모든 것이 거룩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거룩한 영역인 것입니다. 가정에서의 삶이 거룩합니다. 직장에서의 삶이 거룩합니다. 마을에서 동네에서의 삶이 거룩한 것입니다. 주일이 거룩하다면 평일도 거룩한 것입니다. 함께 있을 때 거룩하다면 혼자 있을 때도 거룩한 것입니다. 빌 하이베스의 목사님의 그 책 중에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여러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지켜볼 때는 예의를 차립니다. 예절을 지킵니다. 질서를 지켜요. 그러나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는 자기 속에 있는 것들이 겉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아무도 지켜보지 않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하십니까? 아무도 지켜보지 않을 때 여러분은 어떤 행동을 하십니까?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우리의 인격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존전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한 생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종교적인 어떤 행동을 많이 한다는 의미라기보다는 누구 앞에서 살아갈지를 결정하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정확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고 생각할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면서 살아갈지를 선택하는 것이 거룩한 삶의 요건입니다. 코람데오의 정신으로 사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의 모습인 것이죠. A.W. 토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매 시간이 거룩한 시간이 되고 매일이 거룩한 날이 되고 모든 곳이 거룩한 땅이 되게 하소서. 모든 곳이 거룩한 땅이 되게 하소서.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밟는 그 땅이 거룩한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거룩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는 한 우리는 거룩함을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거룩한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밟는 모든 땅이 거룩한 땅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여호와께 어떻게 성결하게 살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스가랴 14장 21절 상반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구약의 제사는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그런 제사입니다. 제사를 드릴 때도 성전에 있는 그릇과 기구들을 이용해서 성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집에 있는 후라이팬, 집에 있는 냄비 가지고 제사 드릴 수 없어요. 그런데 스가랴 예언자는 그날이 오면 일반적인 주방용품을 가지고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만민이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적인 정신이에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정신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라는 게 핵심이 뭡니까? 종교개혁의 핵심이 우리 한 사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종교개혁하기 전에는 누가 제사장입니까? 신부님만 제사장이에요. 신부가 없으면 제사가 안 됩니다. 미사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카톨릭이 우리나라에 처음에 구한말에 들어왔을 때 관가에서 신부들만 쫓아다녔어요. 일반 카톨릭 교인들 신경도 안 썼습니다. 왜냐하면 신부를 잡으면 다 고구마 줄기 따라오듯이 다 들어오거든요. 다 잡히거든요. 왜냐하면 신부가 없으면 미사가 불가능해요. 미사를 못 드리면 구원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신부만 잡으면 되는 거죠. 개신교의 프로테스탄트의 핵심 사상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우리가 근본적인 이해가 없으면요, 우리는 개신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여전히 카톨릭 교회를 다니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내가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을 제사장으로 부르십니다. 피부 색깔이나 국적에 상관없이 모든 이들을 제사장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제사장도 얼마나 고귀한 직분입니까? 근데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왕관을 씌워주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오스왈드 챔버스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성품을 받는 것이다. 거룩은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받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사람 될 수 있습니까? 열심히 노력하면 됩니까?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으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할 때 거룩한 자가 되는 겁니다. 거룩한 능력을 우리가 행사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로 충만할 때 이 거룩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주님께 헌신을 바쳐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드려야 합니다. 필립 도드리지는 헌신의 기도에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께 내 자신을 엄숙히 드립니다. 이전에 나를 다스리던 주인들을 다 내려놓게 하소서. 주님, 나의 모든 존재와 소유를 주께 성별하여 바칩니다. 내 몸과 마음, 재산과 시간, 다른 이들에 대한 영향력까지 전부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주의 영광을 위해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나를 살아가게 하시는 동안 늘 주의 명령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는 그 제사장으로서 다른 이들을 축복하고 다른 이들을 용서하고 다른 이들을 세우는 일에 헌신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화해의 도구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제사장 직분이 그런 거잖아요. 1년에 한 차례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중재하고 화해시키는 역할을 제사장이 하는 겁니다. 물론 제사장이 자체의 힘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제사장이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제사장으로 세우셨다는 것은 세상 가운데서 이 화해의 직분을 감당하라고 세우신 겁니다.
전쟁을 말리고 싸움을 그치게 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는 일에 쓰이는 도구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직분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불러주셨기에 이 화해의 직분을 우리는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머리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패가 붙어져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십시오. 거룩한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늘 잊지 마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호와께 성결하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요? 거룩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안간힘을 써야 합니다. 스가랴 14장 21절 하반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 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에 가나안 사람이 있지 않는다는 말씀은 성전을 더럽히는 일들이 제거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상 숭배가 제거됩니다. 세속적인 가치가 제거됩니다. 부정과 불의가 제거됩니다. 죄악과 분리되고 회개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성결하게 사는 자는 참된 거룩을 추구합니다. 자신이 속한 공동체가 거룩한 공동체가 되도록 끊임없이 안간힘을 쓰고 애를 쓰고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척 콜슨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과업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여러분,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일이 필요 없는 일입니까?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거룩하게 해야 됩니다. 거룩한 사람이 되지 않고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지 않고는 참된 행복을 맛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 안에 세상에 더러운 것들, 오염된 것들이 잔뜩 끼어 있으면 우리는 참된 행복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적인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거룩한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는 분들이 믿지 않는 친구들 만났을 때 믿지 않는 친구분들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야, 너는 무슨 재미로 사니? 그런 얘기 안 들어보셨습니까? 안 들어보신 분들은 제대로 믿는 건 아닐 거예요. <laughs> 이런 말 듣잖아요. 무슨 재미로 살아? 술, 담배도 안 하고 이것저것도 안 하고 맨날 교회만 붙어있고 무슨 재미로 사냐? 여러분, 무슨 재미로 사세요?
예수 믿는 재미로 사는 겁니다. 거룩한 즐거움이, 거룩한 재미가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이거를 경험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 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사람만이 이 재미를 느끼거든요. 이 거룩함을 느끼거든요. 이 거룩한 즐거움을 누리거든요. 교회 공동체가 거룩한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거룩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동광교회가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서 이 거룩한 재미와 즐거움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거룩이 외면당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마치 거룩을 구시대의 유물 정도로 생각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재미를 추구하라고 속삭입니다. 쾌락을 추구하라고 유혹합니다. 세상의 흐름을 쫓아 살다 보면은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면 거룩해져야 합니다. 로버트 머레이 맥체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사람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강력한 무기다. 여러분, 거룩한 사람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강력한 무기입니다. 하나님은 이 강력한 무기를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뭐 거룩한 모습을 하고 거룩을 꾸미고 그래서 우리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뭐 목소리를 깔고 거룩하게 걷고 이렇게 해서 거룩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이 거룩해져야 돼요. 우리의 일상생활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우리는 어떻게 거룩한 삶 살 수 있습니까? 가족들에게 사랑과 존중을 보이는 태도를 가질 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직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거룩한 삶 살 수 있습니까? 부정한 일에 연루되지 않고 뇌물을 받지 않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직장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여러분, 사회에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어려운 일들을 돌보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눌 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김기서 목사님은 거룩함을 향한 여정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거룩함의 순례자가 되라고 우리를 불러주셨건만 우리는 세상의 인력에 속절없이 끌려다니다가 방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주님은 그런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때마다 멈추어서라고 말씀하시고 때로는 고통으로 인해 우리가 더 큰 어긋난 길로 나가지 않도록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찾아온 불안과 공허감을 매개로 하여 우리를 주님의 현존 앞으로 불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거룩함을 향한 순례자입니다. 그렇게 살도록 도와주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그리스도의 계절을 가져오는 멋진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소서. 아멘. 여러분, 우리는 거룩함을 향해서 오늘 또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는 순례자들입니다. 저 시온성을 향해서 오늘 또 거룩의 발걸음을 딛고 있는 순례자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거룩한 여정을, 이 거룩의 여정을 우리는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삶이 거룩한 영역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셨음을 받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거룩한 공동체가 되도록 끊임없이 애를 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거룩을 추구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거룩이 외면받고 무시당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거룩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이 거룩해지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광교회가 거룩한 공동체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